자, 시작해볼까요? 세 번째 스테이지. 어머야? 어? 가는 도중에 캠프가 있네요? 어, 잠깐만. 제빵사, 제빵사. 어우, 위험해, 위험해. 위험해. 두고 오면 큰일 나요. 가는 김에 얘도 고용 좀 하고. 아직 빵집이 안 만들어졌으니까 가다가 고용할 수 있, 있으면 하는 게 낫겠죠? 하나만 캐고 왕. 어, 왜 이렇게 멀어? 잠깐만, 이거 배가 있는 데부터 계산하면 너무 먼데? 어, 진짜 너무 먼데 이거는? 어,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 방법은 있어요. 방법은. 예, 또 테카가 여기 있네. 일단 바리케이드나 이런 건 해야 되니까. 호호아. 아니, 배가 왜 저렇게 멀리 있지? 어이 어이. 어, 그렇지. 쟤 또 밖에 있네. 밤 되면 좀 알아서 들어오면 안 되니?
오른쪽으로 탐색을 나가봅시다. 자, 이제 상인 없죠. 여기서부터는 상인한테 기대지 않고 순수하게 이제 내가 직접 돈을 벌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런 상황이에요. 출장 나갈 수는 있는데요. 지금 나가면 리벤지 못 버텨요. 궁수가 없기 때문에. 왜 안 오니? 온다 해도 내가 보낼 수 있으니까. 포탈이 닫혀있네? 포탈이 가까운 데 있네요 또. 일단 날짜 지났고, 어, 상자가 두 개네? 근데 나 저거 지금 못 가요. 돈 없어. 아니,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돈이 너무 많아요. 지금 삼 단계에 그 포탈이 두 개예요. 이건 뭐지? 저거? 그 기사 동상 그건가? 어머나, 우리 유니콘 지쳤네요. 아, 이거 지금 먹으면 넘칠 건데. 오케이, 다 담았다. 얼른 가서 업그레이드에다가 힘을 써줘야지. 너무 금방 지치는 거 아니야? 저는 쟤들, 돈은 쟤들 죽게 만들고. 돈 주지마! 체력 풀인가? 어, 너무 먼데 이거? 일단은 왼쪽으로 가네. 한 마리 추가!
동상도 꽤 거리가 있구만. 자, 여기서 뭐가 나올까? 어이구. 나 이분을 딱히 필요로 하진 않는데. 마지막 상자. 돌아갑시다. 뭔가 체력이 약해진 느낌이에요. 스태미너가 많이 약해진 느낌인데 왜 이렇게 금방 지치는 것 같지? 내 너무 많이 달렸나? 딱히 그렇게 많이 달렸다는 생각은 못했는데 뭔가 느끼, 금방 지친 느낌이에요. 봐봐! 풀을 안 먹어서 그런가? 풀 때문인가? 풀을 먹어야 되나? 풀 때문인 것 같기도 하네요. 테크 올렸으니까 이거 계속 올려줘야 되고. 음... 아직은 이걸로 버티겠죠? 돈 주세요. 아직은 사냥꾼 수가 적어요. 지금 일꾼이 아마 네 명일 건데 딱 여기까지만 가면 되겠네. 이렇게 보면 캠프가 비교적 가까운 데 있는 것 같긴 한데 뭔 말이 두 마리나 여기네.
아직 투석기를 만들 때는 아니고 일꾼 좀 늘리고 만들어야죠. 제 업그레이드가 여기서 한 단계 더 있긴 한데 그건 일단 날짜가 지나야 될 것이고. 우와! 포탈 겁나 가까운 데 있네? 뭔가 여러 가지가 가까운 데 있네요. 일 호, 일 호. 이제 빵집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거 올려야지. 근데 지금 뒤에 타고 있는 사람이 제빵사가 아니라 무슨 할아버지가 있잖아요. 바꿔주고 타, 만들어야 돼요. 그냥 만들었다가 그냥 엄한 게 만들어져. 아직은 기사를 만들 때가 아니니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저게 최대치지? 아마도. 돈 있니? 오, 돈 많네. 지금 오른쪽도 더 못 가는데. 할머니 타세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업그레이드. 좀 여유있게 한 명만 더 하고, 이거는.
이제 빵 냄새 맡고 올 것이야. 안 오니? 지금 오른쪽도 포탈이 상당히 가깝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야 돼요. 저거는. 저기 포탈 있잖아. 첫 번째 포탈이 지금 오른쪽에 상당히 가깝게 있네. 아니, 왼쪽에 배가 멀어서 그럴 수도 있고. 근데 거리는 여길 중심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거리차는? 아, 이번에도 캠프가 양쪽에 하나씩 있는 것 같던데. 누가 안 오나? 왔다 왔다 왔다. 잠깐만, 소리 왜 이래? 혹시 모르니까 투석기 미리 만들어 놓자. 어차피 이거 끌고 가는데 한 명 되니까.